문이 닫힙니다. 9층, 4층, 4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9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내려갑니다. 1층. 문이 닫힙니다. 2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
에이, 돈 1만 원 주는 거보다 낫지 뭐 거기로 가는 게. 그래?
아니 그 사람이 거기 언제 갈지 모른다고 그랬대야.
그러니까. 응, 응,
9시에 갈지 언제 갈지 모른다고 그렇게 말을 하니 그 사람 지금 이제 응 그러니까 그러는 거지.
응, 응. 그러니까.
5천 원을 주든 1만 원을 주든 거기 갖다 놓으면 좋지 않느냐 얘기지. 또 은정이 생각도 틀린 말은 아니지.
그런 거지. 그렇지. 근데 전화를 안 받으니 뭐.
응, 거기 응, 팔정지원사 일찍 가버리면 전화가 있어야지 되는데 전화가 없어서 큰일 난다고. 그건 뭐 백날 그 사람이 말.